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믿음이라는 것을 놓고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특별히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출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죠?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그 주님이 지금 세상을 이기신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심을 확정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믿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에 대해서 여러분 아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믿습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로 믿고 있습니까? 저는 텔레비전 인터뷰에서 한 목사님이 우리가 믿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아, 참 이거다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이것보다 큰 것이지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뭐가 깨집니까? 뭐가 깨지죠? 아니, 완전히 더위 먹었군요. 예. 계란이 깨지지 않습니까? 계란 뭔지 모르세요? 예. 계란이 깨집니다. 그죠? 근데 우리의 믿음이 무엇이냐? 계란으로 바위를 탁 쳤는데 바위가 깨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계란으로 바위를 탁 쳤는데 바위가 박살나는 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누구를 믿는 믿음요? 예수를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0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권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눈을 만지시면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눈이 떠졌어요. 여러분, 이 믿음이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여러분, 이 소경들이, 이 시각장애인들이 눈을 떴습니다. 보이지 않는 눈이 떠졌는데 이 맹인들이 가졌던 믿음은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무엇을 근거로 해서 이 믿음이 찾아왔습니까? 눈을 뜰 수 있는 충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조건들이 완전했습니다. 충분히 믿었는데 이 믿음이 어디로부터 왔느냐는 것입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쳤는데 바위가 깨졌어요. 이 믿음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단지 한 사람의 의견을 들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까? 그의 개인적인 관점이 옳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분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온 기적입니다. 그들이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에는 예수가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의 의견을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그냥 믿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인가를 정확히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눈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을 실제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두루 다니면서 행했던 그 많은 기적 또한 그들이 직접 목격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마 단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그냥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예수를, 그가 들었던 예수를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는 눈을 뜨는 기적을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수없이 많은 믿음에 대한 기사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또 다른 하나를 우리 성경을 읽어보십시다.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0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로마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지금 감탄하고 있습니다. 경탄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 어떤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 때문에 예수님은 감탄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장로이기 때문에, 권사이기 때문에, 그가 돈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경탄하지 않으십니다. 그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지금 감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음을 적용한 사람들은 아주 또한 평범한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특별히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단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요, 기적적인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고 경탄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걱정이 많은 사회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부장이 가졌던 믿음이나 시각장애인들이 가졌던 그 믿음을 갖기에는 참으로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거 아십니까? 정신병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 그들 중에 3분의 1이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아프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먹을 음식이 너에게 충분히 있든 아니든 간에, 너가 정말 입을 옷이 많든지 없든지 간에 일상생활에 대해서 너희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인생은요, 그 음식보다 훨씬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아무리 비싼 옷이라고 할지라도 이 옷보다 우리는 더욱 가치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기 있는 까마귀를 보아라. 저기 있는 새를 보아라. 여러분, 새들은 음식을 모으거나 창고에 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 먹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챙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26절 사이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새를 먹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새보다 훨씬 더 가치로운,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또 여러분이 걱정한다고 해서 무엇인가 작은 하나 바꿀 수 있습니까?
저는 제가 걱정을 아무리 해도 저의 머리가 빠지는 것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뭔가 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걱정한다고 해서 내가 그것을 바꾸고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저와 여러분은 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하십니까? 아직 돌도 안 지난 아이를 두고 이렇게 걱정합니다. 20년 후에, 30년 후에 얘가 좋은 여자 만나야 될 텐데, 지금 아무것도 걱정해서 해결할 수 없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단지 변화해야 한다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너의 인생 가운데는 늘 평탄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매일매일 문제가 많이 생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너희는 절대로 그 문제를 보면서 걱정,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예수가 이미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 이기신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성도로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근심을 끊어버리는 것, 그리고 그냥 살아계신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의 사랑을 확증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단순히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루하루 매 시간 매 시간 싸워야 하는, 우리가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라는 것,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을 믿고 나가세요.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증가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이 참 힘들지만은 쉽게 쉽게 할 정도로 여러분을 훈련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저는 삼양라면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그 라면을 먹을 때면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보나마나 먹지 말라고 하실 테니까요. 예. 여러분, 삶의 작은 것 하나도 다 아뢰시기 바랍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제가 이 단무지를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까지 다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루시는 그 모든 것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그가 세상을 이기신 것을 우리에게 확증하시고 계신 그 모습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6절 또 한번 읽어보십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믿음을 시작하기를 원하느냐? 믿음으로 뭔가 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이 작은 겨자씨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작은 겨자씨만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작은 기도와 우리의 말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요, 산에 있던 뽕나무를 뽑아서 그냥 바다에 신기우시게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우리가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네 하고 포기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하시고 또 반복하시면 주님은 우리의 영혼을 가꾸실 것이고 내 영혼 속에 필요 없는 것은 제거하실 것이고, 그러면서 그 작은 믿음으로 시작했던 것이 자라고 또 자라고 또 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보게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몸이 아픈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소영이 아버님, 우리 이장로님은 암으로 고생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교회가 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늘 기도합니다. 바위가 깨지는 것을 하나님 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보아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 정도는 아주 우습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경이가 발레를 하다가 재활을 한답니다. 그래서 한국을 가야 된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한 번만 만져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깨끗이 낫도록, 완전히 회복하도록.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현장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자연스럽게 커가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올바른 곳에 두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20편 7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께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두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믿지 마세요. 목사도 믿지 마십시오. 그곳에 믿음을 두면요, 우리의 기초는 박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든, 여러분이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든, 그 사람은요, 우리의 믿음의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의 이 많은 세상의 무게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곳에도 우리의 믿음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분 외에는 아무 곳에도 믿음을 두시지 마십시오. 지금도 우리 중에는 건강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학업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어떤 분들은 인생이 파괴되기 직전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시점을 지나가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당부합니다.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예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혹시 여러분 여전히 돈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 아니면 여전히 인간 유력자에게 기대고 싶습니까? 아니면 내 잔머리에 모든 것을 두고 싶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예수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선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믿는 우리에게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여전히 어떤 사람은 어쩌면 남편에게 기대고 싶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아내에게 기대고 싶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내 자녀가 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직장에서 승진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풀리지 않는 사업이 대박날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것이 찾아온다고 해도 또다시 여러분은 실망하게 될 것이고 또다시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그는 낮아지고 또 낮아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럼으로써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 세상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우리 가운데 믿음이 없어 방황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나를 좀 들어가게 해줘. 나를 좀 믿어봐. 지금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 알잖아. 나만 그냥 믿어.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한 분, 예수, 예수, 예수 그분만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세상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기에 이 말씀을 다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에 걱정 근심은 제거하고 주님 바라보면서 평안 가운데 주님이 주신 승리를 하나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